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십이월 삼일로 예정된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차질 없이 치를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고 그렇게 추진하는 것이 최대 과제라며 추석 연휴 특별 방역기간 동안 국민들이 방역수칙을 준수해야 한다고 거듭 촉구했습니다. 유 부총리는 십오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진행된 교육부 시도교육감협의회 협의 결과 브리핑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. 또한 서울, 경기, 인천 등 수도권 지역의 유치원, 초중고교 원격 수업을 이십 일 종료하고 이십일 일 등교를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. 거리두기 이 단계에 준해 유치원과 초중학교는 삼분의 일, 고교는 삼분의 이 이하로 등교 인원을 제한하게 됩니다. 교육부는 추석 연휴 기간 특별 방역기간에 방역 지침을 준수한다면 시월 십이일 이후 안정적으로 등교 수업 날짜를 늘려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한다면서도 추석 전 일주일이나 열흘간이라도 등교 재개가 필요하다고 봤다고 설명했습니다. 교육부는 원격 수업 시간을 탄력적으로 운영하되 일 교시당 초등학교 사십 분, 중학교 사십오 분, 고등학교 오십 분의 시간을 지킬 것을 당부한 한편 교사들의 쌍방향 소통을 지원하기 위해 학습관리 시스템 개선이나 교실 내 무선인터넷 환경 구축 및 노후 기자재 교체 등을 앞당기기로 했습니다.